안녕하세요. Amazing TOPIK Korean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토픽 2 쓰기 51번 초대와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자, 초대와 관련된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51번을 쓸 때 어떤 표현들을 사용하는지 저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준비한 초대 문제를 해보기 전에, 자, 여러분 먼저 초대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토픽에서 나올 수 있는 초대와 관련된 글은, 자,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집들이가 있겠고요. 집들이가 뭐예요? 새롭게 이사간 집에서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을 초대해서 어떤 홈파티 하는 것을 집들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돌잔치, 이것도 많이 봤죠? 돌잔치가 뭐예요? 잔치는 파티란 뜻이에요. 돌은요, 한 살 된 아이의 생일, 즉 한 살 된 아이의 생일 파티를 돌잔치라고 합니다. 요즘은 한국에서 돌잔치를 많이 하지 않는데요. 예전에는 돌잔치도 많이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나올 수 있는 게 어떤 행사에 초대합니다. 우리 행사에 초대합니다. 그래서 대학교에서 어떤 개강 파티 아나요? 자, 대학교에서 첫 번째 학기가 시작될 때 다 같이 모여서 처음 시작할 때 파티하는 것을 개강 파티라고 하고요. 반대로 그 학기가 끝날 때쯤 하는 파티를 종강 파티라고 하죠. 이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것처럼 결혼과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쵸? 자, 참고로 여러분, 결혼식에 와주세요. 이런 카드를 청첩장이라고 합니다. 청첩장. 자, 요즘은요, 여러분, 모바일 청첩장 많이 하죠. 모바일. 옛날에는 정말 직접 만나서 이렇게 카드를 전달했는데요. 요즘은 또 만나기도 쉽지 않고 코로나 때문에 만나기도 좀 조심스러워서 카카오톡이라던가 문자라던가 모바일 메시지로 결혼 와주세요 초대장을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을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저희 두 사람 결혼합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이제는 하나가 되어 새로운 인생을, 자, 코로나로 인해 여러 번 결혼을 미루었지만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가까운 분들만 모시고 결혼식을 하려고 합니다. 꼭 오셔서, 자, 그리고 일시 2022년 4월 30일, 자, 시, 선생님 시를 안 썼네요. 1시라고 쓸게요. 1시, 오후 1시 이렇게요.
일시는 이 데이트와 시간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장소는 한국 빌딩 5층입니다. 자, 여러분 이 문제를 보고 잠깐 stop하고 여러분이 먼저 해도 좋습니다. 자, 시간은 한 3분, 4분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먼저 해보세요. 네, 그러면 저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51번을 쓸 때는요. 자, 우리 씁니다. 그쵸? 씁니다처럼 좀 formal한 말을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문장의 앞과 문장의 뒤를 이 답을 찾아야 하는 문장의 앞과 문장의 뒤를 조금 더 잘 읽어야 되는데요. 그렇게 찾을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한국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 또 고정적으로 항상 그렇게 쓰는 말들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여러 번의 연습을 통해서 배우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선생님하고 같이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결혼합니다 라고 했죠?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이제는 하나가 되어 새로운 인생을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여러분 여기에 한국 사람들이 어떤 말을 사용할까요? 새로운 인생을 어떻게 할까요? 새로운 인생을 뭐 살다, 살다, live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그쵸? 또 새로운 인생을 뭘까요? 어떻게 썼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 자, 한국 사람들은 이런 표현에서요, 새로운 인생을 start라고 해서 시작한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시작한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면 좋겠지요. 이렇게 인생을 시작한다라는 단어를 써야 되고요. 자, 이제는 이 시작한다를 어떤 표현과 같이 쓰냐가 중요한 거겠죠. 자, 우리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거예요 라고 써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 쓰는 표현 지난번에도 한번 공부한 적이 있는데, 자, 이런 표현들이 있겠습니다. 어떤 계획이에요, 예정이에요 라고 쓸 때는 자, 이렇게 많은 표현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 알 거예요. 그쵸? 으려고 합니다. 을 예정입니다. 을 생각입니다. 을까 합니다. 을 계획입니다. 뭐뭐 하고자 합니다. 자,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요. 자, 다 계획과 예정을 뜻하는 표현들인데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죠. 자, 하나하나 살펴보면 여러분 먼저 을 생각입니다. 을까 합니다는 정말 생각이에요. 생각.
아직 확실하지 않죠. 아, 오늘 삼겹살을 먹을까 생각해요. 그쵸? 오늘 공부할까? 아니면 놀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계획과 예정의 뜻이지만 지금 이 결혼합니다 라고 모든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이 내용에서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을 예정입니다도 그렇게 할 거예요, 예정이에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결혼식은 이미 언제 하는지 어디에서 하는지 확실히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럴 때는 두 가지가 좋습니다. 바로 자, 으려고 합니다와 여러분 뭐뭐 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거의 확실한 내용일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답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시작한다라고 했죠? 인생을 시작하다라고 했으니까 두 가지 방법대로 쓰면 여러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쵸? 그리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고자 합니다는 잘 못 들어봤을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내가 이거 할 거예요. 조금 확실할 때 이야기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체크하고요. 그리고 인생을 시작하다 이 표현도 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답을 써야 하는데요. 자, 뒤에를 읽어보니까 코로나로 인해, 무엇 무엇으로 인해는 코로나 때문에 여러 번, 여러 번, 한 번 아니고 두 번, 세 번, 여러 번 결혼을 미루었어요. 그러니까 뒤로, 그쵸? 뒤로 미루었죠. 하지만 이젠 어때요? 더 이상은 이렇게 뒤로 갈 수 없어. 미룰 수 없어. 그래서 가까운 분들이라는 것은 친한 사람들, 가까운 분들만 모시고 결혼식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했죠? 꼭 오셔서, 꼭 오셔서. 뭘까요? 꼭 오셔서, 보통 초대의 글에서는 꼭 오셔서 축하해 주세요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꼭 오셔서, 자, 부탁하는 표현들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아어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또 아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아어주십시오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것도 세 가지가 조금 물론 부탁의 표현이지만 아어주시기 바랍니다와 아어주십시오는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뜻이고요. 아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면 너무 감사해요 라는 뜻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코로나인데 여러분, 그쵸? 우리 결혼식에 오면 너무 고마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중에 자, 이것이 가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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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좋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자, 모든 문장을 사용해서 한번 써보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라는 말이 있지만 하나, 둘, 세 가지 중에 두 번째 답인 감사합니다 라고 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 좋죠. 그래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것이 가장 맞는 답이겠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 우리 배운 표현은 계획, 예정, 그리고 부탁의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초대와 관련된 문제에서는 아, 이런 표현들이 나올 수 있구나. 그것을 잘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51번 쓰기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